사기, 이제 사기 강박 들어가죠. 일단 어떤 게 사기가 되는지를 보셔야 되겠네요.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부작위, 침묵도 사기가 될 수 있냐 없냐 그 얘기인데 될 수 있죠. 다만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전제 조건으로는 거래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한테 알릴 의무, 즉 고지 의무가 있는데 고지하지 않은 거죠. 그 대표적인 게 아파트 분양하면서 인근의 공동묘지, 대규모 쓰레기 매립장, 자, 고지해야 되는데 하지 않았으니까 기망행위에 해당되겠죠. 자, 두 번째는 교환계약 나왔네요. 교환계약이나 매매계약도 똑같은 얘기인데, 자, 사람이 계약을 한다는 것은 손해보려고 하는 사람 없죠. 이익 보려고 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익 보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가격을 좀 높게 부르거나 또는 아예 얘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런 걸 기망행위라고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위법성이 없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기망행위에 해당된다. 그래서 2번 틀린 얘기가 되겠네요. 자, 3번은 거래 중요한 구체적 사실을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춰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고지한 상품 선전 광고. 자, 선전 광고죠. 자, 이 선전 광고는 다소 과장된, 다소 허위의 상품 선전 광고는 이건 사기다 아니다? 아니죠. 이 정도도 사회적으로 인정된다고 그랬어요. 홈쇼핑 같은 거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이 판례는, 이 문제에서는 자, 좀 다소가 아니라 비난받을 정도로, 비난받을 정도로 심하다는 얘기죠. 그럼 당연히 이것도 기망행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선전 광고는 자, 요 문장을 가지고 단어를 가지고 구별하시면 돼요. 자, 4번은 백화점 나왔습니다. 특히 변칙세일 나왔어요. 위법성이 있어서 기망행위에 해당되겠죠. 자, 5번은 또 마찬가지 상대방의 기망행위로 인해 가지고 자, 법률행위에 착오를 일으켰는데 그게 동계착오를 일으켰다는 거죠. 그럼 똑같이 기망행위 사기와 착오는 같은 제도가 아니니까 따로 보시면 된다고 그랬고, 그러면 만일에 사기를 이유로 해서 취소를 하려면 이게 중요 부분 착오냐 동계 착오로서 뭐 표시되냐 안 되냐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사기를 이유로 취소하는 것은 속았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니까 속아서 법률행위를 잘못했으면 착각은 했겠죠. 그 착각이 뭐 동계 착오든 중요 부분 착오든 뭐든 상관없이 취소할 수가 있는 건데, 만일에 착오를 이유로 해서 취소하려면 자, 이건 굉장히 까다롭다고 그랬죠. 일단 동계 착오라면 무조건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표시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중요 부분의 착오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돼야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을 보시게 되면, 자, 상대방의 기망행위로 사기쳐가지고 상대방이 누군가가 착각을 일으켰는데 동기에 관해서 착각을 일으켜서 법률행위를 했을 때, 자, 일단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때는 이런 거 따질 거 없으니까 뭐 동기착오 일어났다 하더라도 기망행위가 됐으니까 무조건 취소할 수가 있죠. 근데 만일에 이걸 착오를 이유로 해서 취소한다 그러면 이건 동기에 관해서 착오를 일으켰으니까 표시가 돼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만일에 이게 상대방의 기망행위로 인해서 동기에 관해서가 아니라 중요 부분에 착오를 일으켰다 이렇게 됐다면 이제는 사기로 취소하든 착오로 취소하든 요건이 다 갖춰졌으니까 알아서 선택적으로 행사하면 되는 거죠, 그때는. 자, 이 사기를 이유는 뭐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기망행위만 있으면 되니까 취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 됩니다. 13번 강박 법률행위. 자, 틀린 거 들어왔죠. 자, 1번 강박은 비진의 표시 아니죠. 아까 보신 것처럼. 자, 근데 비진의 표시 아니다 이렇게 표시 않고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 이게 비진의 표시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다, 할 수 없다 그러시니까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 방식도 좀 잡으시고. 자, 강박인데 의사결정 자유 완전 박탈, 그럼 결론은 무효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비교해서 의사결정이 좀 제한되는 경우, 자, 이러면 취소가 되는 거예요. 좀 제한되면 취소, 박탈되면 무효. 자, 3번은 각서에 서명 날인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것은 강박행위라고 볼 수가 없고요. 자, 또 역시 마찬가지로 강박행위가 성립되려면 위법성이 있어야 된다고요. 사기나 강박이 성립되려면 네 가지를 갖춰야 되는데 일단 고의로 해야 되고요. 양쪽 다. 그 다음에 양쪽 다 행위, 즉 사기는 기망행위, 강박은 강박행위, 협박하는 행위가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둘 다 전부 다 그런 행위가 위법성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양쪽 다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 강박행위에서 위법성은 자, 어느 때 인정되는지, 인정되는 경우, 자, 이것도 꼼꼼히 따질 건 아니라 이런 것들은 그냥 느낌상 위법성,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나쁜 느낌이 들죠. 그럼 문장 속에 단어에 나쁜 뜻이 들어가는 것이 들어가 있으면 위법성 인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추구하는 이익이 또는 목적이 정당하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거나, 또는 해악의 고지가, 즉 그걸 이제 강박이라고 그러는데, 해악의 고지가 법질서에 위배되거나, 자, 세 번째는 요 해악의 고지가 어떤 목적을 달성하는 수단으로서 부당할 때, 자, 이 셋 중에 하나가 있다면 위법성이 인정된다는 거죠. 그럼 정당하지 않다, 법질서에 위배된다, 수단으로서 부당하다, 다 나쁜 단어가 들어가 있죠. 위법성이 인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우리 판례의 기본 기준인데, 자, 여기 지금 보면 고소 고발하겠다는 얘기인데, 원래 고소 고발하겠다는 것은 정당한 권리 행사지 이건 위법성이 있는 게 아니죠. 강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앞에 보니까 부정한 이익 취득 목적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죠. 부정한 이익 취득. 나쁜 뜻이죠? 그럼 위법성이 인정되겠죠. 자, 4번이 틀리가 돼요. 자, 저런 게 보여야 된단 말이죠. 이게 문제 읽으면서. 저는 보이는데, 여러분도 이제 보일 겁니다. 그런 게 이제 그분이 오시는 거지. 자, 자꾸 그래서 같이 이제 강의 들으시면서 요 포인트 단어에다가 체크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계속 남은 기간 동안에 몇 번씩 보시면서 확인하세요. 아, 이 문장에서는 이런 게 있는 거고 이런 게 있어야지만이 뭐가 되고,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되죠. 자, 5번은 의사표시가 강박에 의한 것이어서 당연 무효라는 주장 속에 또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므로 취소한다는 주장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 똑같이 또 무효하고 취소는 다른데 무효를 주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취소가 포함되어 있다고는 볼 수 없죠. 간단한 얘기입니다. 자, 4번이 틀린 얘기가 되고 14번 들어가죠. 자, 이제 사기강박. 주로 이제 효과에 대한 얘기인데, 사기강박은 무효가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취소할 수 있는데, 그 취소가 제3자의 사기강박일 때, 여기서 말한 제3자는 뭐 보호되는 선의 제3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계약 당사자 아닌 사람을 그냥 얘기하는 거죠. 그럼 계약은 갑과 을이 했는데 을이 지금 사기 강박을 당했는데 갑한테 당했으면 무조건 취소할 수 있지만 이런 사람 보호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 전혀 계약과 상관없는 제3자의 사기 강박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계약을 잘못했다. 그렇다고 무조건 취소하게 되면 상대방이 피해를 보니까 이때는 상대방이 이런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만 취소할 수 있다. 그럼 항상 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 얘기는 아까 비진 표시는 얘기 안 했지만 반대로 선이 뭐라면 무과실이면 반대로 들어가야죠. 취소할 수 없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이건 법조문 얘기니까 이건 1년 내내 이거 가지고 장난쳤죠. 연습해봤으니까 금방 잡으실 거예요. 그럼 1번 이제 이 문장인데, 이 문장. 자, 표의자가 제3자의 강박으로 의사표시했습니다. 그럼 상대방이 그 사실을, 자, 과실 없이 그러니까 무과실이고, 알지 못한 때 그러니까 선의죠. 선의 무과실이면 결론은 취소할 수 없다로 나와야 되겠죠. 오케이. 맞았고요. 자, 2번은 이제 요 제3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누구냐 얘기인데, 아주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대리인의 사기강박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그럼 이 대리인이 있다는 것은 본인이 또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 본인은 본인과 대리인이 전혀 별개의 사람이냐 얘기인데, 우리 법은 같이 취급을 해버리니까 대리인의 사기강박은 곧 본인이 사기강박한 거하고 똑같이 취급을 해버려야 되죠. 그러니까 본인이 알았든 몰랐든 상관없이 무조건 취소할 수 있다로 들어와야 되죠. 그 외 사람이 나오면은 다 제3자로 들어가면 돼요. 특히 피용자라는 우리 판례가 나오는데, 피용자는 제3자 사기강박이니까 무조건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라 상대방이 알았거나, 즉 고용자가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만 취소할 수 있는 들어와줘야 돼요. 뭐 그런 거 따질 것 없이 대리인이 나오면 무조건 알았든 몰랐든 취소할 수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을 가지고 사기강박 얘기 나오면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만 취소할 수 있다로 잡아두시면 되죠. 2번 대리인 기망행위 나왔으니까 뭐 알지 못한 때에도 취소할 수 있다. 오케이, 맞았고. 3번은 상대방 사기에 속아서 신원보증 서류에 서명 날인한다는 착각에 빠진 상태에서 연대보증 서류에 서명 날인했네요. 자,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기가 성립될 수도 있고 착오도 성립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사기를 이유로 해서도 취소할 수 있어야 되고 착오를 이유로 해서도 취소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게 원칙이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요 판례는 딱 한 가지만 인정되죠. 둘 중에서 서명 날인 포인트 나왔죠. 서명 날인은 중요하니까 어떻게 하자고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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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착오만 적용되지 여기는 사기가 성립될 수가 없다라는 게 이 판례죠. 근데 여기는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3번이 틀린 얘기가 되겠네요. 자, 4번은 제3자 사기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 피해자는 그 계약 취소하지 않고 제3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랬는데, 일단 자, 만일에 제3자가 사기강박을 했으면 이 사기강박은 위법성이 있어야 성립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위법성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이런 행위도 불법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사기의 강박을 당한 사람은 일단 자기한테 사기친 사람, 협박한 사람한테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이라는 게 발생이 됐겠죠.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건 이거고, 또 사기 강박을 당해서 또 계약을 했으니 이 계약 측면, 법률행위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건 또 뭐 할 수 있는 거고요? 취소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만일에 을의 입장이라면 여러분이 사기를 당해서 잘못된 계약을 했으면 사기친 사람한테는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과 또 그 잘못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문제 삼는 것은 사기 강박을 한 사람한테 여러분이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청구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 잘못된 계약을 취소를 해야지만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느냐, 그 문제죠. 자, 또 이 두 개의 제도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연관지으면 안 되죠. 취소를 하고 하든 안 하고 하든 여러분 마음이지. 자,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취소하지 않고서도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오케이, 맞았어요. 근데 5번 판례는 이제 깊이 들어간 판례인데 아직 우리 시험에서는 안 나왔어요. 다른 시험에서는 이미 나온 적이 이제 몇 번 있었는데. 그럼 여러분은 이런 관계에서 취소도 할 수 있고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는데, 자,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취소를 하든 안 하든 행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이 이 사기당한 계약을 취소를 해버렸어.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취소했으면 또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미 여러분이 계약금이나 중도금 같은 걸 줬으면 그거 다시 돌려달라고 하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라는 게 또 생기게 되겠죠. 취소를 통해서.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사기 강박을 당해서 계약을 했는데, 자, 계약을 취소했으면 그 사이에 줬던 거 돌려달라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나올 거고, 여전히 사기 강박한 사람한테는 불법행위라는 손해배상 청구권이라는 게 나올 텐데, 이 두 개도 같은 제도 다른 제도, 다른 제도니까 여러분은 두 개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여기까지 되셨죠? 이런 걸 우리가 경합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경합한다. 자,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둘 다 다 행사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요것도 행사하고 또 요것도 행사하고 그럴 수는 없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요 두 개 다 행사하게 되면 아무리 사기를 당하고 협박당했다 하더라도 너무 이 사람한테 이득이 된다는 거죠. 왜 이득이 되냐면 요 부당이득 반환 범위 때문에 그래요. 이건 이제 우리 시험법을 좀 벗어난 건데, 부당이득 반환은 받은 사람이 선이라면 현존이익만 돌려주면 되는데, 받은 사람이 악이라면 받은 거에다가 손해배상까지 해주면서 돌려줘야 돼요. 그럼 요거 취소했다는 것은 얘가 알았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요 사람은 돌려줄 때 받은 것만 돌려주지 않고 거기다가 손해배상까지 다 해서 돌려줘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미 손해배상이 됐다는 얘기죠.
근데 다시 또 여기서 손해배상 청구 들어간다면 손해배상을 이중으로 받는 게 되니까 이건 이중으로 행사하지 말고 하나만 선택해서 행사하라, 그 의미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읽어보시면 기망행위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했죠. 했으면 기망행위가 불법행위에 해당된다면 일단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하고 불법행위로 난 손해배상 청구권은 둘 다 성립은 돼요. 경합 병존은 합니다. 자, 하는데 청구 행사는 중첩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선택적으로 행사해야 돼요. 선택적으로. 그 중에 하나만 행사라. 이게 우리 판례 태도입니다. 이해되셨죠? 이건 좀 깊이 들어간 판례니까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합니다. 자, 정답은 어쨌든 3번이 되겠어요. 서명날인 그러면 착착착이지 444 아니다.